아, 구독은 하고 보셔야죠. 구독 좀. 요번에 배판 갑니다. 배판? 땅!
땅!
자, 땅 갑니다.
자, 독도는 우리 땅. 자, 성대현은 이번 판 땅. 네.
자, 요번에는 프로와 연예인의 대결입니다. 끝까지 해주세요, 두 분이서. 뒷땅!
어?
뒷땅!
어? 뒷바람이라서.
안녕! 굿바이, 再见!
아, 뒷땅!
뒷땅!
아, 그거 셌네요.
자, 조아라 프로. 그냥, 그냥 뭐 아무데나 넣기만 해도 이기죠?
네. 아, 너무 핀 봤다.
네. 제가 또 땅을 불렀잖아요.
네. 오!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눈이 안 보여. 왼쪽, 오른쪽.
어, 크다.
어, 너무 컸어.
어, 조금 커요.
어디 갔어?
아, 항상 그리면 공이 왜 나갈까요?
응.
이거는 진짜 골프인들 다 알 것 같아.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 공이 다 나가요.
응.
이번에 나갈 것 같아, 또 그리면.
그럼 안 그리면 안 돼요?
그러면 못 쳐요.
아, 뭐지?
뭐지? 이 캡라인 없으면 공을 못 쳐요.
그 캠레너?
네.
그거 근데 새겨주는 데가 있어요.
너!
어?
이거 협찬이구나!
네!
어쩐지 여기다만 그리더라!
<laughs> 협찬 캡라이너 감사합니다.
네.
프로들도 요거 쓰고 우승 많이 합니다.
연예인과 프로의 대결 끝까지 해주셔야죠.
네. 아, 요번 홀?
네.
아, 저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번 홀은요, 어, 프로와,
네. 아, 몰랐어, 몰랐어.
프로와 연예인의 대결입니다.
네.
자, 우리도 갈까?
네.
이거 뭐 볼 것도 없어. 이것도 생크거든. 가자.
아, 떨려, 떨려, 떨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나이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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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더 내려가, 더 내려가. 하, 한 번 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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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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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ice, nice, nice. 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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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샷.
나사!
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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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났어. 났어.
나샷.
어, 나쁘지 않았어.
잘 쳤죠?
어, 바운스가.
수덥, 수덥, 수덥. 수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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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덥. 그렇죠. 홍인규가 선생님. 오, good shot!
우와, 대박.
Nice!
나이스 어프로치!
감사합니다.
났어.
아, good shot입니다.
저도 넣으면 보기죠.
네.
그리고 여기도 못 넣으면 보기.
네.
아직 모르네요.
아, 보기 펫이에요?
네.
홍인규 더블 확정!
<laughs>
양파 유력! 아저씨, 그린 그렇게 막 밟는 거 아니에요.
아, 제 라인이라 괜찮.
아저씨, 거기서 쉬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제 라인, 네.
거기, 그거는 구멍 아니에요.
아, 이게 바람도 있고.
아저씨, 한 가지만 하세요. 아니, 치기 전에 뭐 열, 열 몇 개를 해.
우측 끝! 우측 끝 봅니다. 내리막 그 탄성까지 보고. 오케이.
아, 이제요? 아, 지금 딱 사 분 이십 초 걸렸어요.
네, 퍼터는 정성입니다.
맞습니다. 버터는 정성이다.
들어가라. 자, 이제부터 구멍을 막자.
노래 나왔죠? 오! 오!
안 돼!
오! 제, 제 말이 맞죠?
아,
따, 더블 확실. 양파 유니언.
아, 더 봤어야 되네.
자, 이제
파펫. 떨리는 파펫이죠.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어김이 없다, 어김이 없어.
나, 더블!
너무 정교해.
Let's go! 역시 프로는 프로!
야, 역시 여러분 땅 조심하세요. 네, 잘 맞는다고 땅 하다가 패가 망신합니다.
자, 오만 원짜리 주세요. 네, 만 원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우리가 잃고 있어.
그럼요, 제가 만 원 따고 있죠?
잘 치고 있다가 땅 한 판에, 와, 망했습니다. 자, 이러면 저희가 땅 갑니다. 땅!
따당 가셔도 돼요.
레이스 갑니다. 땅!
박교희 프로.
박교희 프로.
소고기 한번 시작하면 혼자 육 인분을 간단하게 채우는.
네. 와!
와!
와! 정말.
왼쪽 훅 났죠?
네.
훅 났어요.
어, 세이, 와.
아, 세이.
와! 역시 세게 쳐야지.
이제부터 살살 쳐요.
역시.
Nice. 듀얼 바이탈 이뮨 먹고 저 지금 드라이버 완전 장타 쳤습니다. 아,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 먹었더니 약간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먹었거든요. 약간 바짝해 한다고 해야 되나? 말똥말똥해지면서 힘이 약간 나요.
그죠? 눈이 이렇게 감기는 눈이 이렇게 한번 팍 이렇게 뜨죠?
정확해! 그거야!
그죠?
이거 효과가 두 개 먹고 싶다.
<laughs>
나무 맞으면 안 돼. 살려야 돼.
응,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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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와, 다행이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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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다행히 살았다. 와, 낮게 친다니까 유튜브 뜨더라고.
Nice, nice, nice.
나 빼, 나 빼.
아, 어떡해, 나갔다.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나간 것 같은데?
가보자. 가보자. 옷 입어.
바람이 엄청 세다, 슬라이스 바람이.
슬라이스 바람이 세서 그래.
나갔어. 나간 것 같...
알아, 알아! 우리도 눈 있어!
알아, 알아,
봤어!
알아!
알아요, 알아.
누가 나갔어요?
봤다고!
누가 강하게 쳤어요?
누가, 누가, 누가.
야, 니네 공이나 봐! 우리 건 우리가 볼 테니까!
알아, 알아?
네.
말 시키지 마! 나 지금 얘기하고 싶지 않으니까.
삐졌다, 삐졌다. <laughs> 왜 편 버리고 가요, 데리고 가.
데리고 갈 거야. 내가 내 알아서 할 거야.
대현 형이 어, 내기 골프 해놓고 네, 제일 기부 많이 했거든요. 네, 오늘도 아마 어, 엄청 기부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십오.
에?
삼십.
사십육.
아, 진짜 왜 이래.
왜 그래 오늘?
<laughs> 오늘 왜 이래, 나.
루테인 좀 드세요. Nice. Nice. Spin shot. Spin shot. Spin shot. Nice 스핀 파가능.
아, nice.
Good shot 박교희.
Nice, nice. 넣으면 칠억 오천.
넣으면 칠억 오천. 자, 못 넣으면 오만 원. 콜?
싫어요.
네. <laughs> 잘하시네요. 네. 근데 들어가면 되게 웃겠다.
뒤로 들어간다고.
근데 들어가면 되게 웃겠다.
뒤로 들어간다고.
어, 왼쪽이잖아.
어, 그러네.
아, 아깝다, 씨. 괜찮아.
파펫.
자, 이제부터 구멍을 막자. 너 할 수 있어. 스릭슨, 릭슨아.
넌 할 수 있어?
릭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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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작아, 작아, 작아.
아, 내리막 너무 시켰어.
약간 작았어.
이트리!
들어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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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죠.
아! 이트리 안 들어갔죠.
해저드에 아까 들어갔죠.
네, 이만 원을 따고 있는 네, 박교희, 홍인규, 홍박팀. 홍박.
홍박.
자, 박교희 프로랑 저랑 대결하겠습니다.
네.
자, 요번에 땅 갑니다.
가자.
알아, 차에 타 있어.
네.
오빠가 박교희 박살내고 올게.
파이팅이요.
그게 박살 낸다고 박살이 내지나.
우리 박교희 프로! 자, 닌자 터틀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꼬부기 화이팅!
자, 과연 우리 닌자 터틀. 어?
어,
어?
잘 맞았다.
어?
뽕따이!
어?
뽕박!
어?
어?
어? 잘 쳤네.
페어웨이.
잘
샷!
<laughs> 어, 잘 쳤네.
쳤어. 어? 어?
진짜 잘 맞았다.
어, 꿀샷, 꿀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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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현 오빠 화이팅!
아, 저도 살살 칠 거예요.
보여줘요.
아!
와!
와!
바람을 가르는 샷을 해버렸네.
맞바람을 깔아치는 멋진 샷!
깔았었어, 깔았었어.
이야.
네, 맞아요.
와.
깔아쳤어요. 아, 우드 잡았죠? 스푼, 스푼.
삼, 사 번 유티도 주세요.
아, 자존심 상했나봐요.
유틸리티요.
저 그렇게 큰 스푼 쓰지 않아요.
아니, 안 좋아요, 바닥이.
lie가 안 좋아요, lie가.
라이가 별로 안 좋아요.
네. 야, 야, 야,
삼 번 유티 쳐야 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지기 딱 좋은 나이인데.
내 나이가 어때서 우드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유틸로 바꿨습니다.
어?
와!
어? 어?
아니, 좋아요.
어? 어?
어, 잘 갔어.
어?
우리 박교희 프로님이요, util, 우드, 삼 번, 사 번 이런 거 잘 칩니다.
잘 칩니다.
긴 롱 게임 잘해요. 하지만 숏 퍼트는 못 넣는다는 거.
아.
여러분, 숏 퍼트 놓치는 거 함께 보시죠.
지금 내가 잘 보고 있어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부드럽게.
진짜죠? 진짜죠?
네.
오! 자기 키만큼 나왔어요.
너무 잘 봤어.
네, 이게 파파이브에서 멀리 친다고 프로한테 덤비다가 어, 혼쭐 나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네.
추워서.
토핑, 토핑, 에브리바디, 토핑, 토핑, 크레용 팝샷.
지금도 움츠러들고 있어요. 더 부드럽게. 네. 네.
아!
또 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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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토핑, 토핑, 토핑.
아, 망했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박교희! 부셔버릴 거야!
어, 어, 쌍토핑. 아, 토핑 전문 성대현. 토핑, 토핑, everybody, let's go.
아유, 아, 진짜!
토핑, 토핑, 에브리바디.
아, 세 번, 세 번 다 망쳤어! 세 번을 다! 야! 아이, 흉식해라! 아이, 애군이 들었어! 자, 봤죠?
아니, 몇 번을 나눠 오신 거예요, 여기까지?
저는 그렇게 나눠주는 걸 좋아한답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성대현 나눔 골프. 네, 파파이브를
함께하고 계시죠? 네. 정말 몇 번까지 나눠서 갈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제 춤 그만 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힘들어요. 와, 잘 맞았다.
어, 바람.
태연이 형!
벙커. 벙커.
벙커?
신자게 자게!
입어, 입어. 입고 있어.
아니요, 저 괜찮아요. 입고 있어요, 입고
아니야, 괜찮아. 아니, 오빠 더워! 오빠 덥다고! 입기 싫어, 지금! 디봇과 본인의 그림자한테 지금 구치당하고 있죠?
가라!
아, 안 돼.
어디 갔어?
어, 안전빵 좋았습니다.
안전빵이요?
안전빵.
안전빵?
너무 재미없죠. 제가 너무 잘 치기 때문에.
누가 잘 쳐요?
저요, 둘이.
에이, 네.
일부러 막 좀 대충 치는데도 못 따라오니까.
네.
근데 우리가 몸이 기억해서 못 칠 수가 없어요.
대충
어떡하죠?
재수 없어.
<laughs>
<laughs> 홈런!
와! 나이스 아웃!
홈런!
아이고.
홈런! 박교희 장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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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나이스!
오!
어, 진짜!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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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투터치 아니야?
어, 진짜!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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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투터치 아니야?
아, 정말 얼토당토 않은 샷이 나왔어요?
자, 프로도 투터치하는 박교희 골프티비 많이 사랑해주시면.
야! 야, 정말 박교희 인간미 넘쳐요. 귀여워요.
다 역결이었어요.
역결, 역결. 그럼요, 역결이죠.
네.
어!
와, 이것도 역결이야.
입스, 입스, 입스! 입스야, 입스!
입스 왔다.
아, 입스 아니에요.
입스! 자, 박교희 선수도 연속으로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아씨, 어려워.
저처럼.
맞춰 쳐주는
여러분.
아, 여기 괜찮아요.
우리 박교희 프로님의 센스.
아, 퍼터를 잡았네요. 내려가죠.
아, 컸다. 와!
아!
컸죠? 같은 상황.
자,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 마지막 그 퍼팅 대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중하게. 아, 나 이제 반대쪽에서 한번.
아, 그냥 대충 쳐요.
아, 저 잠깐만요.
뭐 라인을 봐요.
저 반대쪽에서, 아, 반대쪽에서 한번 보고.
보지 마.
했다.
오!
그렇죠!
오!
내리막!
Nice, nice.
나이스! 아, 이거, 아, 그림 나왔죠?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그림 나왔어요! 여러분, 그림 나왔어요!
프로 이겼어.
끊어가도 이길 수 있어요.
아, 진짜 이게 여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 풀이.
맞아, 여기 진짜 세.
네, 역결, 역결이고. 우리 박교희 프로님 에바 얼마 만에 해봐요?
와, 미쳤다, 미쳤다. 저요. 아, 기억이 잘 안 나요. 투, 아니, 저 투터치를 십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지금.
파파이브 에바. 와. 자, 우리 박교희 프로님의 와, 에바 스윙.
돈.
네, 정말
네.
아, 이거.
어, 에바다.
진짜 에바다, 이거.
박교희 에바. 에바다.
얼마 드리면 돼요?
어, 삼만 원 주시면 돼요.
겨우요?
네.
아, 그럼 본전인데?
네, 딱 본전으로 끝났습니다.
아, 본전으로 기부가 안
와.
아, 전반, 전반 지금 저희 몸 풀었잖아요.
됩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제 후반에.
뭐 불었죠?
자.
후반에 대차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후반은 어, 저희가 이제 안 봐드립니다. 전반을 좀 봐드렸고 투터치 영상 보셨죠?
네.
그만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자,
얘기해요.
네.
저는 후반에 장 건강을 위해서 장대원을 먹고 시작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장대원.
Good shot!
장대원.
Good shot!
야, 하필 바람 따가 불어.
자, 장대원 먹고 장이 뻥 뚫리는 샷.
그렇죠?
나이스 드라이버.
면역력의 장대원. 장을 바꿀 수 없다면 장대원으로 바꾸세요. Good shot!
어디가?
대현 형은 또 topping 칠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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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봤죠?
어우, 턱 맞았어요.
정확하죠?
턱 맞았습니다.
네. Topping 전문 성대현.
네.
네.
어우, 나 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퀵. 퀵. 퀵.
코, 더, 또만.
퀵. 퀵. 아.
아, 덜 맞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Good shot! 어, good shot! Good shot!
안 돼! 짧나 보다.
장대원이 또 미숫가루 맛이라 또 미숫가루 있는 곳에 들어갔습니다. 네, 미숫가루 벙커샷. 자, 여러분, 장대원은요, 어, 미숫가루 맛이 있, 나가지고, 네, 맛있습니다. 미숫가루 맛 나는 장대원을 홍보하기 위해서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럼요.
그쵸? 오, 오.
장,
야, 광고주 좋아하겠다.
대.
자, 요거 잘 치면,
사장님, 이 사람 여기 벙커에 장난쳐요.
아, 나 다 정리할 겁니다.
네.
자, 장대원의 힘을 받아서.
자, 장대원. 자, 요거 써놓고 잘 치면 연장 계약 갑니다.
진짜입니까?
네.
어, 아, 나 그냥 올리려고만 했는데 붙이겠습니다.
요거 칩인 들어가면 형 일 년 가는 거야, 장대원.
좋아. 붙어라.
장대원 샷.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짧아!
오, 나이스!
짧아! 장대원!
장대원 샷!
뒷정리도 깔끔하네요.
어, 남의 발자국까지 정리를 해주는 게. 어, 장대원.
스핀! 와, 아깝다.
너무 세게 들어갔어.
아,
장대원 홍보하느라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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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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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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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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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와! 와!
Nice 파!
Nice! Nice!
박교희 설거지는 내가 한다. <laughs>
어, 나이스!
아이고, 안 탔다.
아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요번에 뭐 형이랑 나랑 맞대, 뭐 맞대결, 맞대결.
맞대결, 맞대결! 좋아, 맞대결! 자, 팔만짜리 갑니다.
팔만?
팔만.
오케이, 콜.
아니, 사만짜리요.
사만, 사만, 사만. 네.
뭘?
왜 약해져요?
아니, 건너뛸 수는 없으니까 사만짜리요.
네, 오케이, 콜. 자, 쓸고, 안고, 쓸고.
뭐라고요? 아, 뒷땅인데요?
아니요, 밀렸어요.
아, 괜찮아요.
오, 나 빼?
어, 좋아, 좋아.
아, 이상해요.
Good shot!
이상해요,
그루는
Shot, good shot.
이상해요.
탑평 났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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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몸이 먼저 돌죠?
아,
오, 나 빼.
살았어요.
어, 좋아.
살았어요.
왼쪽으로 돌아왔어.
비슷한 데로 갔어.
멀리 치는 거 자랑하려고 아이언 잡다가 이 꼴 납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자, 왼쪽으로 보고 치겠습니다.
네, 좋아요. 어, 좋다. 나이스.
컸죠? 컸죠? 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돌아왔나요? 아, 스윙이 부드러워졌어요, 갑자기.
제스타임 아이언으로 피칭 백 미터 올려보겠습니다.
아니, 치기 전에 자기 아이언 이름을 대고 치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저희 스폰서를 사랑해야 되거든요.
Nice, nice.
제스타임!
좋다.
진짜?
좋아. 오!
Good shot!
버디 찬스.
아이언은 제스타임!
버디 찬스.
자, 대현이 형의 어프로치.
왼쪽이 높은 거예요?
어프로치 잘해요.
오, 잘했어요.
그 봐요. 잘하죠, 잘하죠, 잘하죠.
왼쪽이 높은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라인을 잘못
잘하죠, 잘하죠.
오른쪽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봤어요.
네. 자, 갑니다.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안녕.
아!
굿바이 짤짤 안녕. 바이바이.
아.
이거 진짜 옛날에는 그냥 넣었잖아. 넣어보자. 별거 아니야.
아, 이틀이 길죠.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대기!
어우, 씨, 대기해야지. 어이, 놀래라.
제가 넣으면 오케이 드릴게요.
안 넣어도 줘.
안 돼요.
아씨. 아, 나대더니.
Nice, nice.
보기! 버탐득보.
그게 뭐예요?
버디를 탐하다. 보기를 득하다.
Nice.
아, 별거 아니네.
보보?
홍인규 별, 별거 아니야.
아.
넷 다 합해서 곱하기 가자. 넷 다 합해서 곱하기.
어떻게?
넷 다 합해서 곱하기 있어요. 만약에 파파 했으면은 삼, 삼 곱하는 거고, 버디 보기는 이, 사 곱하고, 그 만약에 돈 나, 나머지 타수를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돈? 아, 좋아!
자, 그러면 곱하기 갑니다. 홍인규 우리 또 박교희 프로님과 조아라 프로님 성대현의 곱하기 대결. 여러분 요거 만약에 그 천 원짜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요거 많이 하거든요.
좋아요.
재밌어요.
어, 좋아요.
네. 아이언샷은 기가 막혀. 아, 스윙 너무 좋아.
아, good shot.
깔끔하죠, 깔끔하죠?
진짜 직딩 골프가 몸이
좋다. 오!
됐어!
깊어.
와! Good shot!
와.
곱하기 큰일 났다! 박교희 큰일 났다!
아, 진짜 부담스럽게.
어, 볼까요? 그 약간 심적으로 부담이 있을 텐데.
아, 우측.
밀렸어요. 오른쪽 밀렸죠? 짧죠? 짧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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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요. 짧아요. 오른쪽으로 갔어요. 아, 야, 정말 방향을 종잡을 수가 없이 가네요. 자, 몇 번 잡았어요?
갑니다! 구 번! 백삼십구 번.
어, 좋아.
좋아.
어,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오!
오, good shot!
와, 좀 짧네.
와!
좀 짧았어요.
짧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리 가, 마흔한 살.
우리 막내딸이 준 유행어예요. 아빠, 괜찮아, 괜찮아.
음.
오! 땡겼죠?
어, 벙커.
오! 벙커 들어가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상 최초의 한화 최고 기부 금액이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양파하면은 육이잖아요. 그리고 버디하면 이잖아요. 이, 십이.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뭐 파파했다 그러면 구. 그러면 삼이니까 어 사만 원이니까 십이만 원. 세타 차이 나는. 오케이?
그 정도 뭐.
네.
오케이.
응, 그 정도?
그럼.
응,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자, 여러분은 벙커 전문 연예인, 네, 네, 벙년 성대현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벙년 화이팅!
아, 아씨, 뭐야.
벙년 또벙!
몸이 삐뚤어졌잖아.
아, 이번에 산에 갔습니다.
아, 씨, 바보.
네. 아, 운동을 좋아하시는 성대현님, 이번에는 또 등산을 하고 계십니다.
또 보기하게 생겼네.
오, 잘 쳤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더 이쪽으로 쳤어야 되는구나.
자, 박교희 프로님의 버디 펫!
버디, 버디, 버디. 세죠, 세죠, 세죠. 욕심 부렸어요.
아, 오늘 퍼터 왜 이래?
역시 박교희는 내 밥이야. 난 오늘 박교희만 잡는다.
나이스! 가자! 나이스! 가자! 나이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버디!
큰일 났다.
자,
인규가 버디했다.
나이스, 나이스 버디.
자, 곱하기입니다. 이거 난리 날 수 있어요.
이미 난리 났고요. 꺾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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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 아!
아, 자,
오케이인가요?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이거 넣어서 기부 많이 하자.
어, 그렇다면 넣기를 바라야 되겠네요.
화이팅! 정교희, 정교희, 정교희 하나 들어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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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커트, 스커트.
아, 셌어요.
어, 역시 스커트가 최고죠. 하체 운동에.
스커트 잘하는 박교희 보기. 자, 저희는 그래서 사, 이, 팔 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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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자, 저희는 어, 버디하고 보기에서 이, 그리고 여기는 사, 이, 사, 팔.
네, 네.
형은 삼, 오 했으니까 십오.
은행에서,
그리고 칠 점 차이니까 사만 원에 사, 칠, 이십팔만 원 기부했습니다.
은행에서 얼마요? 얼마요?
이십팔만 원이요.
홍박 연락봉 따이.
이십팔만 원이요? 이십팔만 원이요?
네.